커뮤니티 부분입니다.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려면 우선 개설이 필요한데 개설하는 과정은 운영자가 될 회원이 관리자에게 요청을 해야 개설이 완료됩니다. 커뮤니티 메뉴에 들어가서 개설 신청을 합니다. 커뮤니티의 카테고리, 이름 등을 정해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관리자가 처리를 해주는데 지금 문학도라는 커뮤니티만 수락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 결과를 회원도 확인이 가능하고 수락된 문학도만 활동이 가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개설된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같은 북파고 회원이라도 운영자와 멤버로 구분되어 진행됩니다. 운영자는 멤버가 활동하는 부분에 대한 관리를 합니다. 우선 운영자가 게시판을 관리하는데 게시판 종류는 일반, 투표가 있고 각 게시판마다 활성, 비활성의 상태를 가집니다. 활성된 게시판만 메뉴에 보여집니다. 일반 게시판은 기본적인 글쓰기가 가능한데 수정과 삭제는 작성자만, 좋아요, 싫어요는 비작성자만 가능합니다. 댓글은 모두 다 가능하고 대댓글까지 가능합니다. 투표 게시판입니다. 투표는 운영자가 등록 가능한데 시작일, 마감일, 선택지를 입력하여 등록합니다.
이제 가입한 멤버는 등록된 투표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멤버는 운영자에게 투표 주제를 신청할 수 있고 운영자는 신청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영자는 투표 관리에 들어가서 결과 미리 보기가 가능하고 투표를 마감시킬 수도 있습니다. 마감된 투표는 결과를 차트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 채팅인데 채팅 메뉴에 들어가서 메시지를 입력하면 채팅에 참여가 되는 방식입니다. My Library는 회원이 여태껏 대출한 책에 대한 평가를 매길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취향을 분석해주는 기능과 커뮤니티 활동을 하면서 불량 회원에 대한 신고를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우선은 기존의 회원의 평가를 바탕으로 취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10가지 취향 중 하나가 나오고 그 취향에 맞는 책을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추천 기능은 랜덤으로 5권의 책을 가져오는 것이고 새로 고침을 누르면 책의 종류가 바뀝니다. 이제 다른 취향이 나오게 평점을 다르게 주겠습니다. 프로그래밍에 관한 책의 점수를 더 주고 취향 분석을 다시 해보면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회원의 점수에 따라 취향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고하기입니다. 회원이 신고를 하면 관리자가 내역을 보고 처리를 하는 방식입니다. 관리자가 신고 관리로 들어가서 첨부 파일과 사유를 확인하여 처리하면 신고인이나 피신고인의 불량 점수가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회원은 정보성 페이지에서 불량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챗봇은 사용자의 권한에 따라 기능이 나뉩니다. 북파고에서의 챗봇은 주로 도서와 관련된 부분이 가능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챗봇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면 그 명령어 중 몇 가지 단어를 읽어들여서 어떤 결과를 나타내줄지 파악하여 수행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수행된 기능에 대한 데이터가 수집되고 데이터들을 누적 이용, 금일 이용, 실패 대화수 등으로 통계를 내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선 명령어 파악에 실패하는 경우 이런 식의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럼 챗봇을 실행하기 전에 실행 전에 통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 대화수가 2800대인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챗봇으로 도서 대출, 반납 연장 기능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방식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일반적인 도서 프로세스와 같은데 이것을 챗봇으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지금 관리자가 회원에게 도서를 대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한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회원이 연장을 하는 부분입니다. 역시 한 번 연장이 된 도서는 재연장이 불가능합니다. 관리자가 반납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챗봇으로 기능을 수행하고 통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는 2800대였던 총 대화수가 2900대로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통계 기록들은 따로 다운을 받아 엑셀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북파고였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없으시면 다음 쪽 바로 진행할게요. 네, 준비.